해양수산과학기술진흥원은 해양과학기술 육성 및 해양산업 발전을 위하여 해양수산 창업사업화 지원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지원사업은 예비 창업자 및 창업 초기 기업을 지원하는 창업투자, 사업화 유망기술 발굴 및 투자 유치와 기업이 시장 진출을 할 수 있도록 기술거래, 사업화 지원, 사업화 가능 R&D 우수성과 조기 발굴 및 금융 연계를 위한 기술인증 평가 지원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해양수산 창업투자 프로그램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해양수산 창업 콘테스트는 경연대회 방식으로 해양수산 분야 유망 창업 아이템을 발굴하고 상장 및 상금, 전문가 멘토링 등 후속 지원을 통해 창업 기업을 육성하는 사업입니다. 해양수산 엑셀러레이터 운영은 전문 엑셀러레이터 선발을 통해 해양수산 유망 창업 기업을 발굴하고 지원하는 사업으로 엑셀러레이터에게는 기업 모집 및 운영 비용, 창업 기업에게는 기업별 초기 자금, 맞춤형 교육 및 멘토링, 투자 유치 활동 등을 지원합니다. 창업기업 사업화 자금 지원은 수요 기업에 맞춤형 예산을 지원하여 실질적인 판매 촉진을 도모하고자 시제품 제작, 상품화 및 홍보 영상 제작, 해외 진출에 필요한 자금을 지원합니다. 창업기업 사업화 컨설팅 지원은 창업기업의 사업화 역량 강화 및 기업 자생력 제고를 위해 창업기업의 비즈니스 모델 수립, 브랜드 및 마케팅 전략 수립, 홍보 콘텐츠 제작, 판촉 지원 등 전문가에 의한 컨설팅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투자유치 컨설팅 지원은 중소기업의 실질적인 자금 조달을 위해 기업 진단을 통한 재무전략 컨설팅, IR용 사업계획서 작성 지원, 투자자 발굴 및 매칭 등 투자종합 컨설팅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투자유치 지원 사업은 해양수산 분야 민간 투자를 활성화시키고자 투자기관 협의회를 구성하고 주기적인 기업 IR을 실시하여 해양수산 유망기업과 투자자 간의 네트워킹을 지원합니다. 크라우드 펀딩 지원은 자금 조달 애로 해소 및 판로 개척 활성화를 위해 기업별 맞춤형 펀딩 유형, 성공 전략 가이드 등 전문 컨설팅을 비롯하여 크라우드 펀딩 비용 일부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기술거래 지원 및 사업화 지원 프로그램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해양수산 IP R&D 전략 지원은 해양수산 분야 중소기업이 원천 및 핵심 특허를 확보할 수 있도록 특허 중심 전략을 수립하고 강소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사업화 유망기술 발굴 지원은 해양수산 R&D 성과 중 사업화 유망기술을 선정하여 기술 소개서 제작 및 홍보를 지원하며 가능성이 높은 기술에 대하여 동영상 제작 등 집중적인 마케팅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수요자 중심의 기술 매칭 지원은 수요 기업이 필요로 하는 기술에 대해 발굴하여 기술 설명회 개최 및 기업과의 상담부터 후속 지원까지 원스톱으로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수요 기술 이전 지원은 필요한 기술이 있으나 적합한 기술 발굴에 애로를 겪는 기업의 니즈를 파악하고 기술 탐색부터 실제 계약까지 연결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사업화 R&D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해양산업 수요 기반 기술개발 사업은 중소벤처기업의 R&D 지원을 통해 기술 창업 활성화 및 지원 체계를 구축하고 시장 검증을 통해 사업화 연계 및 매출 창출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해양수산 창업기업 scale-up 사업은 올해 신규로 진행되는 사업으로 선 민간 투자, 후 정부 매칭 투자를 통한 성장 가능성이 높은 창업기업 R&D 지원과 기확보 R&D 성과의 사업화 연계를 위한 기술개발 지원 사업입니다. 해양수산 기술인증 평가 프로그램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해양수산 신기술 인증 및 우수물류 신기술 등 지정제도는 우수 신기술과 첨단 물류시설, 기술의 조기 발굴 및 우수성 인정을 통해 신기술의 기술거래 촉진 및 기업의 시장 진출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해양수산 녹색인증 제도는 유망한 녹색기술 또는 사업을 인증하고 지원함으로써 에너지 자원의 절감 등 해양수산 그린 뉴딜 산업을 견인하는 사업입니다. 우수연구개발 혁신제품 지정제도는 해양수산 연구개발 사업을 통해 개발한 혁신제품을 조기에 발굴하여 공공시장 진입 및 조달 연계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해양수산 기술평가 사업은 해양수산 R&D 결과물에 대한 기술평가로 기술 이전, 투자 등을 위한 가이드라인을 제공하고 기술금융과의 연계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해양수산 기술특례 상장 기술평가 사업은 해양수산 분야 유망기술 기업의 기술력을 평가하여 코스닥 시장에 조기 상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KIMST는 창업, 사업화 지원 사업을 통해 해양수산 창업 및 중소기업의 미래 가치가 더욱 커지길 기대합니다. 프로그램별 상세 내용은 누리집을 참조해 주세요.